아, 거리에 이렇게 사람이 없었던 적이 있나 싶어요.
It's good, very good.
이 키위차는 이스탄불에서도 먹어봤는데 이번이 두 번째거든요. 확실히 분위기는 많이 다르죠. 동부 쪽으로 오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가지안테프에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음식으로 굉장히 유명한 터키의 도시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이 터키의 명절 첫째 날이어서 이제 양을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시장에서. 근데 도살하는 곳을 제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지금 도살장에 왔어요. 양들을 도살하고 있는데 촬영을 해도 된다고 허락을 받았거든요. 오늘이 이제 터키의 명절 첫째 날이어서 이렇게 양들을 잡아서 어려운 사람들한테 나눠준대요. 여기 비린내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저쪽에 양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불쌍하다. 이게 파는 건지 나눠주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이제 봉지에 싸서 가져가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봉지에다가 고기나 장기 같은 것들을 담아서 걸어놨거든요. 아, 조금 더 일찍 왔어야 잡는 걸 봤을 텐데 일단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잡는 거를 또 볼 수 있을지. 양들이 이렇게 몰려 있는데 묶여 있지도 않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네요. 이쪽에 보시면 청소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가까이 와서 촬영을 해도 된다 그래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봉지 안에 장기가 담겨 있어요. 이렇게. <laughs> Wow, you're showing me. Thank you. Yeah. <laughs> 그러니까 해체를 한 모습이에요. 이렇게 걸어놓고 칼로 썰어서 봉지에 담아서 나눠주고 있어요. 야, 근데 이거 찍어서 올릴 수 있나? 아, 진짜 양이 순하긴 하다. 가만히 있어요. 사람들한테 절대 들이대질 않아.
Welcome.
Okay, thank you.
What is your name?
아, 루이스.
Luis.
루이스. 루이스.
İ Şahin.
이샤이.
Luis üstün batmasın.
아하.
Abla Luis. Bu da Şahin. Tamam tamam. Allah gibi gidiyor. Hadi foto.
Yeah, yeah, photo. Yeah, yeah.
Arkadaşlar bay bay. Heh. Seyit abi değil mi? Bak bak bak.
Sana fazla çek bunları. Seni aradım. Tamam.
Thanks. Thank you.
This good, very good.
Very good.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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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아, 지금 청소하는 거 같이 찍자 그래서 찍고 저한테 카메라를 넘겨줬어요. 일단은 끝났대요. 도살하는 건 다 끝났고, 끝났다고 이제 가도 된다 그러네요. 오. 아, 제가 지금 도살하는 시장에서 나왔는데요. 제가 직접 도살하는 장면은 못 봤고 이제 해체하는 장면만 봤어요. 해체 분리하는 작업을 하고 있던데, 그러니까 제가 조금 늦게 왔죠. 아, 근데 피 비린내가 장난 아니에요. <laughs> 근데 한 오 분 지나니까 코도 마비가 되더라고요. 야, 거리에 이렇게 사람이 없었던 적이 있나 싶어요. 터키에서 항상 사람이 바글바글 했는데 오늘은 정말 텅 비었네요. 텅 비었어. 무서울 정도로 텅 비었. 너무 더워서 물 한 병 샀어요. 일 리라. 지금 가지안테프 칼레시 쪽으로 가는 중인데요. 사십 도거든요. 제가 사십 도에 이렇게 밖에서 걸어다녀 본 적이 없어요. 와, 죽을 맛이다. 저기 뒤로 보이는 게 가지안테프 성이에요. 오늘 휴일이라서 문 안 여는 줄 알았는데 위에 사람들이 있네요. 그리고 성 주변으로 카페랑 식당들이 이렇게 쫙 있어요. 어제도 이 근처에서 먹었는데 좀 쉬었다 가야겠어요. 너무 힘들어서. 또 알 수 없는 동상, 그리고 가지안테프 랜드마크. 아, 진짜 내가 여기로 오다니. <laughs> 내가 여기를 절대 오지 않을 것 같았는데 오네요. 와, 이거 양 죽은 것 같은데? 여기 다 몰려있네요. 야, 사십 도의 등산이다, 등산. 경치 감상하면서 등산 중이에요. 어, 언덕이 왜 이렇게 많지? 야, 가지안테프 성의 웅장함. 상점들이 다 문을 닫았어요, 오늘. 거리가 텅 빈 거 보이세요? 와, 어떻게 이렇게 텅 비었지? 어제 그제까지만 해도 바글바글 했거든요, 여기. 근데 다 이렇게 문 닫고 있으면 안 되는데. 한 군데라도 열려 있어야 되는데. 이런 분위기인데 지금 진짜 한산해요. 어제까지만 해도 이 길거리가 바글바글했어요. 아, 광장도 텅 비었네. 비둘기밖에 없어요. 아, 어제 왔던 데가 여긴데 문을 닫았네요. 여기도. Hello. <laughs> 와, 문을 연 데가 없어요 지금. 와, 길을 잃었다. 사십 도에서 잃었다 길을. 갈 데가 없다. 따라오네. <laughs> 아, 숨는 거 봐. 아. 와, 지금 갈 데가 없어요. 갈 데가 없네. 아, 어디 가지? 열렸나? Is it open? 아, 오케이. 와, 여기 열렸다. 와, 문 다 닫았다. 망했다. 아, 제발 아무데나 열려있으면 좋겠다. 그냥 들어가게. 지금 삼십 분째 찾고 있는데 카페나 식당 연 데가 없어요, 거의. 와, 다 닫았네, 다. 사십 도에서 방황을 하고 있네. 이게 여행 다닐 때 날짜도 잘 보고 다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아무 날짜에 갔다가 <laughs> 이렇게 돼요. 예전에 이란 여행 갔을 때도 라마단인 줄 모르고 갔다가 음식을 제대로 못 먹었거든요. 와, 그래도 찾았어요. 음악 소리에 이끌려서 카페를 하나 찾았네. 열려있네. 거의 탈진 직전 상태. 와, 지금 사십이 도. 한 시간 동안 헤매서 찾은 카페. 키위차랑 물 하나 시켰어요. 너무 더우니까 어지럽다, 어지러워. 와, 탈진 직전. 아, 이 키위차는 이스탄불에서도 먹어봤는데 이번이 두 번째거든요. 되게 시큼해요. 일단 색깔도 되게 예쁘고 시큼한 맛에 먹는 것 같아요. 되게 맛있어요. 요게 오리라였어요. 두 번째 시킨 차 랜덤으로 시켰어요. 체리 같은데? 산딸기인가? 아, 그 옛날에 이준기가 선전하던 그 석류. 석류 맛이에요, 석류. 야, 맛있네, 석류도. 야, 사십 도에서 이 뜨거운 차를 먹다니.
가루를 되게 듬뿍 넣어준 것 같아요. 이렇게 둥둥 떠 있어요. 원래 이렇게 많이 넣나? 근데 진한 게 좋긴 해요, 저는. 터키에서는 고양이가 되게 흔해요. 식당 어딜 가도 고양이나 강아지들이 꼭 있어요. 웬만한 데는. 제가 먹은 카페인데 나왔습니다. 이제 숙소 쪽으로 가볼게요. 사진이 나올래나? 아, 여기가 성의 입구구나. 이제 찾았네. 떠나기 전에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요. 확실히 분위기는 많이 다르죠. 동부 쪽으로 오다 보니까 거의 중동 분위기가 많이 나요. 여기가 과연 이스탄불의 터키랑은 같은 곳인지 모르겠어요. 모든 곳이 이제 문을 닫은 관계로 오늘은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숙소로 가는 길이에요. 아, 먼지가 장난 아니네. 아, 예. 오케이. Yeah, sure. You too? Yeah. <laughs> Okay, teşekkürler. Bye bye. Yeah.